안녕하세요. 사진명소티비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십구 일 제주도 당일치기 동백꽃 사진여행을 하면서 일몰 시간에 서귀포시에 있는 범섬노을을 담아봤습니다. 먼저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사진명소티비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찾아본 이곳 범섬은 맞은편에 보이는 작은 섬이고요. 황우여해변에서 보는 범섬 노을입니다. 오늘 저녁 노을은 붉으면서 나름 아름다운 노을이네요. 이제 해가 얼마 지나지 않아 저물어 갈 것 같네요. 노을도 불그스름하고 아름답게 보이고요. 이곳 제주에서 노을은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이제 해가 넘어가고 있네요. 구름이 끼인 관계로 오메가는 못 볼 듯 하고요. 오늘 이곳 범섬 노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당일치기 동백꽃 사진여행을 하고 잠시 황우여해변에 들러 범섬 노을을 영상으로 담아봤는데요. 붉고 아름다운 일몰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티비 이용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